이준석 대표가 윤석열 후보와 갈등으로 칩거에 들어갔는데 현재 상황을 좀 어떻게 보시는지 여쭤볼게요.
나는 전혀 몰라요. 거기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이 대표랑 따로 통화하시거나 이런 건 없으세요?
난 전혀 아무 연락도 없어.
저는 사실 지난번 우리나라 대통령 후보 경선하는 과정 속에서 패기 있고 젊은 후보가 나와서 나라를 한번 이끌어주면은 나라가 과거보다는 조금 달라지지 않겠느냐 하는 이런 희망을 했습니다. 70년 이후에 출생한 사람이 한번 대통령이 됐으면 하게 바랐는데, 지난번 양당의 대통령 후보 경선 과정에서 보니까 유일하게 70년 이후에 출생한 경선 후보가 우리 박용진 의원밖에 없었어요. 그래도 그 여러 사람 중에서 최종 경선까지 질주할 수 있었던 그런 능력을 갖다가 보여줬기 때문에 이번에는 실패를 했다고 하겠습니다만 앞으로 더 정진하시고 해서 다음에는 소기의 목적을 갖다가 꼭 달성하기를 갖다가, 우리가 늘 흔히 들어보면은 유행어처럼 공정, 정의 말로는 굉장히 얘기를 많이 하지만 실질적으로 이 공정과 정의를 달성하기 위해서 무엇을 할 것이냐에 대해서 구체적인 얘기를 하는 정치인은 참 찾아보기가 힘듭니다. 이런 측면에서 우리 박용진 의원께서 입법 과정에서 느끼는 것, 그리고 현실, 이런 점을 잘 망라하셔서 앞으로 좀 보다 훌륭한 지도자의 길로 가는데 노력을 해주실 것을 당부를 드리면서.
이준석 대표가 윤석열 후보와 갈등으로 칩거에 들어갔는데 현재 상황을 좀 어떻게 보시는지 여쭤볼게요.
나는 전혀 몰라요. 거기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이 대표랑 따로 통화하시거나 이런 건 없으세요?
난 전혀 아무 연락도 없어.
대선에서 국민의힘 대신 민주당을 도울 생각이 있으신가요?
잠깐만 앉아주세요.
네네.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나 가요.
선대위 합류 가능성은 아예 없다고 이제 봐도 되는 걸지.